24년도 원자력기사 필기 원자로 안전과 운전 리뷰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24년도 필기시험 기출문제를 리뷰하는 영상이거든요. 문제풀이 영상이 아닙니다. 이 리뷰 영상에서는 각 과목별 어떤 유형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 그 중에서 꼭 맞춰야 하는 필수 유형 문제가 몇 문제가 있었는지, 그리고 과목별로 전체적인 난이도는 어땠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원자력 기사는 과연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필수 유형 문제로 분류한 기준은요, 최근 10년간 원자력기사 시험에서 자주 출제된 유형의 문제, 자주 출제되지는 않았지만 기초적인 내용을 묻는 문제, 마지막으로 최근 2, 3년 기출에서 매우 유사하게 출제된 문제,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의 문제는 필수 유형 문제로 분류를 했습니다. 1번 국제 원자력 안전 등급의 사고 고장 등급 분류 시 고려하지 않는 인자는, 요거는 INES 사건 등급에 대한 문제인데, INES 사건 등급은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 유형인 건 맞지만 문제에서 묻고 있는 고려 인자는 생소한 유형이다 보니까 어려운 문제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2번 원자력 안전법에 따른 사고관리 계획서에서 고려하는 다중고장에 의한 사고의 종류가 아닌 것은, 설계기준 초과사고 중에서 다중고장 사고의 정의와 종류를 묻는 문제입니다. 설계기준 초과사고는 중대사고하고 함께 필수로 암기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필수 문제입니다. 3번 원자력 발전소의 중대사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번에는 중대사고에 대한 문제네요. 설계기준 초과사고하고 중대사고는 매년 기출되는 핵심 유형으로 필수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필수 문제입니다. 4번 확률론적 안전성 평가 PSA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PSA에 대한 문제인데요. 확률론적 안전성 평가는 자주 출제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필수 문제로 분류하지는 않겠습니다. 5번 전출력 운전 중에서 원자로 냉각재 개통, 고온관 및 저온관의 과냉각 여유도 subcooling margin을 계산한 결과로 맞는 것은, 이번에는 과냉각 여유도에 대한 문제인데요. 원래 과냉각 여유도는 이런 스타일의 계산 문제보다는 원리를 묻는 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도 이번 문제는 워낙 간단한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6번 각 경수로 원자력 발전소의 필수 안전기능의 우선순위로 맞는 것은 필수 안전기능은 최근 10년간 유사하게도 출제가 된 적이 없는 유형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려운 문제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7번 원자로 냉각재 상실사고, 로카, 증기발생기 튜브 파열사고, SGTR 사고 시에 나타나는 공통적인 증상으로 틀린 것은 로카하고 SGTR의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을 묻는 문제인데요. 이 두 사고를 비교하는 문제는 아주 자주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요거는 필수 암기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8번 NC ANS N18.2의 사건 분류에서 원자로가 정지됨으로써 충분히 수습할 수 있을 정도의 사고 상태에 해당되는 것은 INS하고 함께 중요한 사건 분류 기준이죠. NC ANS N18.2의 분류 기준을 묻는 문제입니다. 요거 NC ANS 같은 경우에도 빈출되는 유형이긴 합니다만 보통 사건 빈도랑 사건 종류만 묻지 이번 문제처럼 상태를 묻는 문제는 최근 10년 이내에 처음이라서 어렵게 느낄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래도 사건 분류만 이해하고 있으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 분류하겠습니다. 9번 원자로 냉각재 계통의 자연순환에 의한 냉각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판단하는 인자 중 틀린 것은 RCS 자연순환에 대한 문제로 2015년 기출문제로 동일한 유형의 문제가 출제가 된 적은 있긴 하지만 출제된 지 거의 10년이 지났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 분류할 수는 없겠습니다. 10번 원자력 발전소의 심층 방어 5단계 중에서 단계별 심층 방어를 수행하기 위한 이행 전략으로 틀린 것은 심층 방어 중에 다단계 방어에 대한 문제로 22년 원자로 운전과 안전 18번 문제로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필수 문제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11번 각 경수로 원자로에서 단기 반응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아닌 것은 반응도 인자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원자력 기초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는 유형으로 단기, 중기, 장기 반응도 인자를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필수 문제 되겠습니다. 12번 원자로의 정지요유도 계산 시에 고려하는 인자가 아닌 것은 정지요유도에 대한 문제인데요. 정지요유도는 빈출 유형에 해당이 되긴 하지만 보통 정지요유도를 감소시키는 요소를 묻는 문제로 출제가 되지 이번처럼 계산 시 고려하는 인자는 최근 10년 이내 첫 출제입니다. 하지만 미임계 상태, 임계 상태에서의 정지요유도 정의만 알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13번 원자력 발전소의 정상 출력 운전 중 2차 측 터빈 부하 증가 시에 원자로 냉각재 평균 온도와 원자로 출력 변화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2차 측하고 1차 측 출력 연동에 대한 문제로 어려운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2018년 원자로 안전과 운전 7번 그리고 14년 원자로 안전과 운전 3번으로 동일한 문제가 출제되기는 했지만 출제된 지가 좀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 분류하지는 않겠습니다. 14번 다음과 같이 가압경수로형 원자로 발전소가 운전 중일 때 원자로 평균 선출력 밀도를 계산한 결과로 올바른 것은 선출력 밀도를 구하는 계산 문제인데요. 이번 문제는 23년 4번하고 거의 같은 문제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 분류하겠습니다. 15번 원자력 발전소의 수용성 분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수용성 분산, 즉 화학적 독물질을 묻는 문제입니다. 화학적 독물질은 생성 독물질, 가연성 독물질 본과 함께 무조건 암기해야 되는 내용으로 필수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16번 원자로 기동운전 중 발생되는 열 응력에 대한 다음 설명에서 밑줄친 부분에 들어갈 단어로 옳지 않은 것은 원자로를 가열하는 경우에 열 응력은 온도에 의해서 내벽은 외벽보다 먼저 팽창되므로 내벽에서는 땡땡 응력이 형성이 되고 외벽에서는 땡땡 응력이 형성이 된다. 요거는 압축과 인장의 의미를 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이지만 동일한 유형의 문제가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필수 문제로는 분류하지 않겠습니다. 17번 각 경수로형 원자로 발전소의 제어봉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제어봉에 대한 문제인데요. 원자력 기사에서는 생각보다 제어봉에 대해서는 출제가 많이 되지 않았고요. 또 이번 문제에서는 보기의 내용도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이번 문제는 어려운 문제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18번 원자로의 독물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생성 독물질인 제논 135와 사마리움 149에 대한 문제입니다. 요거 제논하고 사마리움 문제는 무조건 한 문제는 꼭 나온다고 보고 전체적인 암기가 필요합니다. 다만 이번 문제는 중요하지 않은 내용인 보기 1이 정답으로 되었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었겠습니다. 따라서 필수 문제로는 분류하지 않겠습니다. 19번 원자로 출력 변화 시 반응도에 가장 빠르게 영향을 주는 인자는 반응도 인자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당연히 필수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 40번 원자로의 가압 용출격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가압 열충격에 대한 문제로 자주 출제되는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에 대한 이해 및 암기가 필요합니다. 다만 이번 문제는 이 보기들이 핵심 내용에서 벗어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원자로 안전과 운전 종합평가입니다. 20문제 중에서 필수 문제가 11문제로 55점을 확보할 수 있는 과목이었습니다. 반응도 인자 문제가 2문제가 출제가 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중복 없이 골고루 출제가 되었고요. 필수 문제들도 아주 쉬운 문제는 별로 없고 어려운 문제도 아주 어려운 문제는 별로 없었지만 전체적으로는 난이도가 있는 편으로 느낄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종합해서 원자로 운전과 안전의 난이도는 중으로 하겠습니다.